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교수입니다. 자, 오늘 저랑 장 마감 이후에 보실 종목 바로 옵티코어죠. 자, 옵티코어 주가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좀 내려가는 분위기였다가 바로 반등하면서 자, 3거래 연속적으로 올라갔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한번 고점을 딱 찍었는데, 자, 오히려 2거래일 동안은 이후에 좀 조정 구간 거치고 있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0.18% 하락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지만 시간에서 다시 한번 올리면서 자, 플러스 2.92% 최종 2,820원으로 종가 마무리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자, 수급도 보니까 아무래도 현재 외인이 25만 주 이상 매수를 하면서 지난주 매수한 물량까지 하면 금이 한 100만 주 이상 채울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럼 여러분 지금의 자리는 어찌 보면 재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특히나 내일도 아마 무조건 수익 구간 또 발생하는 거니까 자, 지켜보시고 이 매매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특히 지금 이 2,700원 선, 그렇죠? 이 2,600원, 2,700원 이 사이에 아무래도 이 구간이 재공략 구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빠르게 지금 3,000원 돌파는 바로 나와줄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보다 지금 여러분들 새로운 기회를 또다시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죠. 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옵티코어는요, 이 5G와 함께 또 6G 핵심 기술인 이 파장 가변형, 이 광트랜시버 등에 따른 상용화에 세계 최초로 성공한 기업입니다. 이 파장 가변형 광트랜시버가 여러분 아무래도 고속 그리고 장거리 데이터 전송용 핵심적인 부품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명분은 있죠. 그럼 이제 실적에 대한 turnaround만 되면 정말 금상첨화기 때문에 여기에 여러분 이제 로봇 분야 테마에 속하고 이렇게 좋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한창 갈 길이 멀어요. 그러면 이제 옵티코어가 광케이블 단선 응급 복구용 또 지능형 광트랜시버 개발에 성공하면서 이슈가 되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 통신사 또 광케이블 단선 또 불량 시에는 이 복구 시간이라든지 내지는 비용 대폭 감소하게 될 거고, 통신사와의 협력을 통해서 이 해외 시장 진출에도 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지금 자리는 절대로 팔지 마시고요. 어차피 이번 조정 거치고 나면 주가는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또 올라갈 거거든요. 지금도 세력들이 물량 모으고 있는 중입니다. 더구나 지금 여러분 옵티코어 관련해서는요, AI 데이터 수혜주이면서 무엇보다 AI 데이터 센터용 400기가 또 800기가 광트랜시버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이런 실체가 있는 수혜주 그리 많지 않거든요. 최근에 또 AI 데이터 센터가 크게 증가하다 보니까 앞으로 광트랜시버 생산하고 있는 이 옵티코어에 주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AI 지금 데이터 센터 확산에 따라서 이 네트워크 고도화가 필수적인 요소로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엔비디아 또 메타 800기가 전환하는 가운데 또 옵티코어 포함해서 AI 데이터 센터의 핵심적인 공급사로 급부상할 것으로 보고 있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이제 5G를 넘어서서 이제 6G를 향해서 기술 개발 그리고 국제과제 주관 기업으로도 선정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중소기업으로서는 미래가 보이고 이보다 더 대박일 수 있는 재료가 그리 많지 않거든요. 사실 예전에 이 5G 처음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큰 이슈가 있었는데 이제 넘어서서 6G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당장에 오르고 내리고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상승 추세를 타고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당장 내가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가 볼지 믿고 다시 한번 추매를 해볼지 고민되실 텐데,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고점 찍고 난 후에 짧은 조정 거치는 순간에 지금까지 나는 홀딩하고서 사신 분들 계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좀 빠르게 앞으로의 매수가라든지 이 매도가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짚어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좀 빠르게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 시점에서부터 자, 옵티코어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7281-2346, 010-7281-2346번으로 자, 옵티코어의 옵티라고 남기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 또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기회라는 건요, 왔을 때 잡고 가시면 되는 거고, 특히나 위기의 순간에 기회는 반드시 온다는 거 놓치지 마시고 앞에 보이죠? 옵티코어 정보 무료 010-7281-2346번으로 옵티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옵티코어는 이미 40억 정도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용 광트랜시버 공급 계약을 체결했단 말이에요. 이 이슈가 지금 크게 부각되고 있어요. 특히 지금 이 400기가 그리고 800기가 이번 계약의 확정 계약 금액이 40억인데 지난해 매출액 대비 한 17.20% 정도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계약 기간이 작년 12월 29일부터 언제까지입니까? 올해 3월 31일까지로 잡혀 있고, 뭐 계약 상대방으로 볼 때는 조금 영업 비밀 요청에 따라서 일단은 올해 3월 31일까지 공시가 유보된 상태입니다. 다만 이제 이번 계약을 통해서는요, 현재 급성장하고 있는 바로 AI 데이터 센터 시장에서 충분히 고속 대용량 이 네트워크 수요에 본격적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자, 이런 여러분 광트랜시버는요, 대규모 이 GPU 클러스터 그리고 클러스터 이제 AI 학습, 추론 서버 간의 초고속 데이터 전송을 충분히 구현할 수 있는 핵심적인 부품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수요가 좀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 통신장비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볼 때 다 상승세를 탔죠. 빛과전자, 뭐 센서뷰 할 것 없이요.
자, 그만큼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국내 데이터 센터 시장 자체가 작년에는 7조 원이었는데 향후 2033년도가 되면 13조, 거의 2배 가까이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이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가 결국 뭐다? 광트랜시버 수요 확대로 직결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무엇보다 옵티코어가 이 중심에 있는데, 자, 세계 최초로 5G 프로토콜 장비용 이 광트랜시버 개발했고 또 양산에 성공했기 때문에 이미 국내 통신 3사에 다 주요 공급사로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앞으로가 중요한, 미래가 중요한데, 삼성전자의 선제적인 6G 투자로 인해서 통신 장비 업체들이 또다시 충분한 수혜를 입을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당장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힘드시죠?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처럼 짧은 조정 거치자마자 주가 다시 어떻게 된다? 올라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남아 있으니까요. 뭐 불안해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따라서 움직이시고 실시간 대응하시면 되는 거겠죠. 아시겠죠? 자, 옵티코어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010-7281-2346번으로 자, 문자로 옵티코에 옵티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빠른 대응과 또 소통을 통한 추가적인 피드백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성투의 결과물로 대박나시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신년맞이 특별 이벤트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좀 빠르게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2026년도 새해 신년 특별한 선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1월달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데, 자, 이 종목은 특히나 제약바이오와 또 로봇, 반도체와 AI까지 두루 섞여 있는 종목인데, 중요한 것보다 딱 한 개입니다. 더더 말고. 특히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뭐예요? 혼자 하기 어렵다 많이들 저한테 요청하셨는데, 여러분 결국 주식은요, 정보 대응이 중요해요. 무엇보다 주식은요, 사놓고 올라가길 쳐다보는 게 결코 아니라는 점, 빠졌을 때가 기회입니다. 그때 대응해 가면서 매매하는 거라는, 알면 기회가 되겠지만 모르면 그냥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세력들 때문에. 자, 제가 여러분 그래서 주식 멘토가 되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 마음 놓으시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계시는데, 자, 위험 부담 없이 충분히 안전 투자, 자, 현명한 투자 가능합니다. 현재 마이너스로 힘들어하신 분들 해당되고요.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분, 큰 돈보다는 자, 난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원금이라든지 용돈 벌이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충분한 위험 부담 없이 안전 투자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은요, 놓치면 절대로 후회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저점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라 보시면 되고요. 바닥에서부터 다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확실한 재료도 있고요. 이슈가 있다 보니까 대형 호재도 무려 2개 이상, 무상증자라든지 또 MA 인수, 여기도 공시, 또 수주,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건 무조건 들고 가시라 말씀을 드려요. 이미 1월달 들어오고 나서부터 바닥권 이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거든요. 자, 이 종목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유보율이 몇 퍼센트? 1000%. 보통 한 기업이요 1000%만 딱 되면 기준이 갖춰지는데 이때 무상증자 하잖아요. 여러분. 그냥 슈팅 나와주는 겁니다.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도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 완료를 했고, 그렇죠? 그 말은 뭐다? 아, 이거 100% 상승 슈팅이구나. 빠르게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어요. 굳이 세력들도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종목 자본금과 자본 총계도 충분합니다. 문제 없어요. 자, 그리고 품절주. 아, 이거 여러분 애초에 주수가 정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뭐 기사나 뉴스 떠서 이때 뭐 무증한다고 또 뭐예요? 인수합병한다고 하면 늦어요. 그때 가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빠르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은요, 크게 말씀드렸잖아요. 제약바이오와 함께 또 로봇, 그리고 AI, 반도체, 자, 다 엮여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기회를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니까요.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특히 전문적으로 볼 때요, 아무래도 지금 AI가 지금 대세잖아요. AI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급등주 추출 중에 있고요. 100% 무료입니다. 무조건 비공개 상한 예정 종목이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특별하게 드리는 거죠. 자, 급등주이면서 또 세력주이면서요. 이미 분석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이 종목은요, 대표적으로 볼 때 바닥에서 다졌던 종목들이 사실상 크게 올라갔을 때 고점에서 매도하는 순간 정말 큰 수익을 안겨주잖아요. 이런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마찬가지죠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고자 하는 이 딱 한 종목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이 매집하기 시작했고 다지고 나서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올라간다는 얘기죠. 특히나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건데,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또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 좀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급등주 차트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습니다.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빠르게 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할 것 없습니다. 제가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가족소통방 이미 개설하고 운영 중에 있는데 아직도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 계신다면 자, 앞에 보이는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좀 빠르게 남겨놓으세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7281-2346, 010-7281-2346번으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데 특히 링크 주소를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려운 거 전혀 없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제가 뉴스 기사라든지 또 급등 종목이라든지 그날그날 관심 종목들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알려드린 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특히나 올해 2026년도에 자, 빠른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그렇죠? 자, 12월도 이제 보냈고, 자, 1월이 왔기 때문에 1월 한 달만큼 여러분들이 모두 다 누구나 부러워할 수 있는 이렇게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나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쭝교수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또 이렇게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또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가 있습니다. 010-7281-2346, 010-7281-2346번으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빠르게 급등 종목 딱 한 종목만 제가 바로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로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보내시면 돼요. 어떻게 해요? 급등이라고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